이번 달 생명의 말씀 선교회 국내 선교 소식은 이천이십이 전국 교회학교 교사 수련회 소식입니다.
봄을 알리는 새싹이 돋아나는 계절 삼월, 교회학교 선생님들을 위한 전국 교회학교 교사 수련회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큰 축복으로 채워주실 겁니다. 자, 지극히 작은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날마다 감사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작은 것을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일 겁니다. 그리고 교사가 감사하는 삶을 살 때 참으로 마음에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기쁨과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행복이 있고, 자, 그리고 그 사람은 주님 앞에 귀하게 실제로 쓰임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일 일차에는 감사하는 교사, 행복한 교사라는 주제로 말씀이 있었고, 말씀 후에는 교회별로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일차에는 유초등부와 중고등부로 나뉘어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지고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로 나뉘어져 부서별 교육을 받았습니다. 말씀과 교육을 통해 교회에 자라나는 새싹들을 인도해 주시는 전국 교사 형제자매님들이 감사하는 교사, 행복한 교사가 되기 위해 힘쓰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교회학교 학생들과 교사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분반하는 날이 하루빨리 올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달 생명의 말씀 선교회 세계 선교 소식은 베트남 하노이 교회 소식입니다.
동남아시아 인도 차이나 반도 동부에 위치한 베트남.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에 위치한 하노이 교회에서는 한국인 삼십 명과 현지인 삼십여 명의 형제자매님들이 함께 교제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는 하노이 교회 대전도 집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집회에 새로 말씀을 들으신 분은 총 열한 분이고 일곱 분이 교회당에 오셔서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집회 중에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전도하는 가족들의 마음이 열릴 수 있는 시간이었고 집회에 참석했던 영혼들이 계속해서 상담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끝까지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하는 상황에서도 새로운 분들이 말씀을 들으러 오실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베트남은 공산주의의 영향으로 무교가 칠십 퍼센트 이상인 나라이며 동시에 다종교 국가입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올바로 전해지고 또 복음의 역사가 활발히 일어날 수 있도록 일꾼들이 더욱 많이 세워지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이에게 전해지는 그날까지 선교의 소식이 함께합니다.